여러분, 대박 사건. 이재명 대통령님이 기내 간담회에서 하신 말씀 들어보셨나요? 아니, 글쎄 대북 방송을 왜 하냐는 거예요? 돈 아깝게. 요즘 세상에 북한 애들도 인터넷 뒤지면 다 나오는데 왜 굳이 단파 라디오를 듣냐 이거죠. 와이파이도 안 터지는 곳에 대고 검색해라 하는 건 돈 없어 굶주리는 사람한테 배민으로 치킨 시켜 드세요 하는 거랑 뭐가 다릅니까? 대통령님 말씀대로라면 북한 MZ세대들이 5G 빵빵 터지는 평양 스타벅스에서 아이패드로 오늘의 북한 인권을 구글링하고 김정은 헤어스타일 변천사 유튜브 라이브도 보고 있을 겁니다. 자유민주주의 검색하면 1초 만에 결과가 쫙 뜨는 그런 IT 강국 북한. 야, 리동무, 너 오늘 그 기사 봤네? 구글 트렌드 1위 말이야.
아, 기다려보라우. 내 지금 넷플릭스에서 사랑의 불시착 정주행 중이라 데이터가 간당간당하네. 와이파이 비번 좀 불러보라우.
비번 정은 러브 1984 입력하라오. 아니 동무, 지금 몰래 한국 드라마 보다가 걸리면 어쩌려고.
걱정 마시라요. 제가 지금 토르 브라우저로 우회해서 오징어 게임 시즌 3를 4K 화질로 보고 있습니다.
동무, 오늘 점심은 뭐 먹었어?
아, 잠시만 기다려보시라요. 제가 지금 구글에 평양 맛집 검색 중입니다. 아, VPN이 자꾸 끊어지네.
팩트 딱 꽂아드립니다. 북한 인구 2700만 명 중에 인터넷 되는 사람 1000명도 안 됩니다. 상위 0.001% 로얄 패밀리만 쓰는 거라고요. 나머지 99.9% 인민들은요? 구글, 유튜브 어림도 없어요. 거기서 자유 검색했다가는 나오지 탄광 브이로그 찍으러 끌려갑니다. 이건 마치 조선시대 봉수대 지기한테 이러는 거랑 똑같아요. 여보시오, 왜 힘들게 불을 피우시오? 단톡방에 적군 침입 유유라고 카톡 하나 날리면 될 것을. 이재명 대통령님, 북한은 IT 강국이 아닙니다. 북한 주민들은 인터넷이 아니라 단파 방송의 희미한 소리 하나에 목숨을 걸고 있어요. 현실과 이렇게 동떨어진 인식을 가지고 어떻게 안보를 논할 수 있겠습니까? 좋아요와 구독은 북한 동포들은 못 누르겠네요. 유유, 여러분이 대신 눌러주세요.